자 요점 정리에 자 지질 대사입니다. 중성지방 대사, 캐톤체 생성 대사, 코레스테롤 대사. 자 중성지방 대사는 어떻게 진행되느냐? 자 공복 및 혈당 수준이 낮아졌습니다. 그러면은. 간이나 지방 조직, 뭐 피하, 복강에 존재하는 지방 조직에 저장되어 있는 중성지방이 호르몬 민감성 리파제, 호르몬 센스티브 리파제, 약자로 HSL 할게요. 호르몬 민감성 리파제에 의해서 지방산이 분해가 되, 됩니다. 뭐로 분해되느냐? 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분해되겠죠. 그리고 나서 혈류를 따라서 각 조직의 세포 안으로 이동돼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자, 이때, 호르몬 민감성 리파제는 글루카곤 및 에피네프린에 의해서 활성이 촉진됩니다. 자, 글루카곤 에피네프린이 어떻게, 어떻게 이 지방 분해를 촉진할 수 있는지를 이제 설명을 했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글루카곤 에프네프린이 지방세포의 원형질막에 존재하는 호르몬 수용체에 일단 결합됩니다. 그래서, 이 CAMP를 형성한다. 자, 일단, Cyclic AMP 약자입니다. 자, ATP를 분해해서 Cyclic AMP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Cyclic AMP가 어디에, 불활성의 단백질, 키나제의 CAMP가 결합해서, 단백질, 키나제 A를 활성화 시켜주고 나서, 그리고 지방조직의 호르몬 민감성 리파제를 인산화 시켜서 활성화 시킵니다. 지금 단계가 한 단계가 아니고 여러 단계를 지금 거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활성화된 호르몬 민감성 리파제는 지방조직에 저장되어 있는 중성지방을 이제 분해해서 지방산을 유리시킵니다. 그리고 지방산은 혈액을 통해서 각 세포에 전달되어 이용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글루카곤, 에피네프린, 사이클릭 AMP, cAMP 기억을 좀 하세요. 자, 그다음 이제 글리세롤은 얻에 세포질에서 해당 과정에 쓰리 그리세르 알데하이드로 들어가서 에너지를 내거나 혹은 포도당 신생 전구체로 이용됩니다. 자, 그리세로은 자, 이와 같이 해당 과정에 3 그리세르 알데하이드로 들어가서 에너지를 내거나 아니면은 당 신생 전구체로 이용될 수 있다. 다음 지방산은 어디에? 자, 혈중의 알부민과 결합해서 각 조직 세포로 이동해서 세포질로 들어갑니다. 그다음 세포질에 들어온 지방산은 조효소 A와 결합해서 아실코에이로 활성화됩니다. 자이 활성화될 때이몰 ATP가 소, 소비됐죠. 지난 시간에 봤. 봤 본 부분입니다. 아실코에 만들어질 때 ATP 2몰 소비됩니다. 그래서 자. 지방산 베타 산화를 위해서 이제 어디로 카니틴의 도움으로 세포질에서 미토콘드리아 내부로 이동합니다. 카니틴, 지난 시간에 봤습니다. 자, 카니틴, 어떻게 구조식 봤고요. 카니틴, 어떻게 만들어지냐 하면은, 라이신과 메치온인이 수화 반응에 의해서 합성됩니다. 이때, 바이타민C가 수산화 효소를 활성화 시켜줍니다. 그 다음, 지방산의 베타산화. 자, 베타산화. 어디에? 미토콘드리아 기질에서 일어납니다. 4개의 반응의 연속 반응으로 일어납니다. 탄소 2개씩 짧아집니다. 짧아지면서 FADH2, NADH, 그 다음, 아세칠코에이. 1몰 일몰 1몰 일몰 1몰씩 만들어 냅니다. 자, 이네 개의 연속 반응이 산화수화 산화 분해 반응입니다. 그래서 약자로 산수 산분 이렇게 좀 기억을 하자. 산수 산분 산화 수화 산화 분해 자, 첫 단계 산화에 아세, FADH2 일몰 나오죠. 자, FADAN 산화. 두 번째 수화. 수화. 세 번째 NADH 만들어내는 과정. 그리고 나서 아세칠코에이 떨어져 나오는 분해. 자, 이 과정을 거친다. 그래서 지방산의 베타 위치에 산화 반응에서 처음에 아, 아실코에이보다 탄소 수가 두 개씩 적은 아실코에이가 만들어지고 아세틸코에이 한 분자씩 떨어져 나간다. 자 설명이 됐고 그러면은 한번1회 베타 산화 과정에서 NADH 1몰 FADH2 1몰이 생성된다. 그래서 자 생성되어 전자전달계를 통해 자 NADH ATP 2.5몰에 해당되고 FADH2 1, 1몰에 해당되니까 2.5 플러스 1.5 4몰 ATP에 해당된다 이 말이고요. 자, 이러한 베타 산화 과정 반복에 의해서 여러 개 아, 아세칠 코에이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개 아세칠 코에이는 우리가 TCA 회로를 여러 번 거쳐가지고 ATP 생성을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올, 스테아르산, 올레산에 대해서 봤고, 자, 여기에 8m 산의 베타 산화 과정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자. 베타 산화는 몇번 일어납니까? 탄소 16개니까 16 나누기 2, 8. 8 1회. 베타 산화 일어난다. 그래서 7회 일어난다. ATP 계산 한번 8m 산에서도 해 보세요. 그다음 불포화 지방산에서는 포화 지방산보다 불포화 이중결합 개수만큼 FADH2가 감소된다. 감소된다. 그 다음, 여기에서, 어 여러분, 시스 지방산이 우리가 사실은 시스 지방산이 뭐 몸에 좋다, 트랜스 지방산은 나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베타 산화 일어나는 과정에서요. 시스 지방산이 트랜스 지방산으로 바뀝니다. 자, 3하이드록 c 아실 코에이 에피머라제 e D 타입을 L 타입으로 또 바꿨습니다. 자, 이와 같이 베타 산화가 일어났다. 자, 여기에 지방산 베타 산화 횟수 및 지방산 산화시 생성 물질. 자, 여기에 지금 되어 있는 것이 스테아르산 경우 얘기입니다. 자, 스테아르산 경우에, 그 다음, 올레산 경우, 8트산 경우, 자기 것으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홀수 지방산의 산화 결과 최종 생성물은 탄소수 3개짜리가 남습니다. 프로피오닐 코에이가 만들어집니다. 자, 프로피오닐 코에이는 자, TCA 회로 대사 속에서 어떻게 바뀌냐 하면, 프로피오닐 코에이가 D-메칠 말로닐 코에이로, L-메칠 말로닐 코에이로, 그 다음 최종 숙신일 코에이로 전환됩니다. 이때 보조효소로 바이오틴, 그 다음 바이타민 B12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중성 지방 합성, 지방 합성 얘기입니다. 산소 없이 진행됩니다. 당연하죠. 세포질에서 만들어진다. 주로 어디 중성지방 합성이 주로 간과 지방 조직 그다음에 유선에서 만들어진다. 유선에서 만들어진다. 그러면 간에서 너무 이렇게 중성지방이 만들어져서 간에 저장돼 있다. 그게 지방과 아니잖아. 지방과. 자, 왜 중성지방이 합성되느냐? 에너지를 과잉으로 섭취할 경우, 뭐, 에너지를 과잉으로 섭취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음식을 섭취했다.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낼수 있는 필요 이상의 음식을 많이 섭취했다. 그리고, 에너지 공급하고 남은 아세칠코에이는 바로 지방산으로 합성돼 버립니다. 자, 아세, 아세칠코에이는 옥살로 아세트산과 결합해서 시트르산의 형태로 만들어지고 미토콘드리아에서 세포질로 이동되어서 다시 세포질에서 아세칠코에이로 전환돼서 지방산을 합성한다. 방금 우리가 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설명한 내용입니다. 자, 자, 설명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방산 사설 연장도, 자, 지방산, 아, 지방산 생합성할 때, 자, NA, ATP 1mol, 2몰 NADPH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합하면은 얼마 될까요? NADPH도 곱하기 2.5하면은 5 ATP 1 6몰이 필요합니다. 자, 6몰 5 제일 처음 우리가 8미터 산생합성에 자, 지방산 생합성을 할때그 회로를 몇번 돌아야 되나? 7번 돌아야 되잖아. 그래서 7ATP, 그다음 14NADPH, 8몰 아세틸코에 a 자, 필요합니다. 자, 이씩 이해가 되겠죠. 다른 거다 이해는 못 하더라도 자, 몇몰 ATP 7mol, NADPH 14mol, 그다음 아세틸코 a 8mol. 자, 이걸 이해를 해주시고, 그다음 지방산 생합성 베타산화. 자, 이 부분은 우리가 본 부분입니다. 그다음 케톤체 생성 대사. 케톤체 생성 대사 우리가 봤습니다. 본 부분이고 케톤체를 다른 말로 아세톤, 아세토, 아세트산 베타하이드록시 부치르산을 케톤체라고 이름을 부른다. 자, 기아와 같은 비상시에 뇌세포는 케톤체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케톤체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케톤체가 자, 산, 산증을 유발합니다. 개톤증 혹은 산증을 유발합니다. 어, 코레스테롤 대사는 다음번에 하도록 합시다.